구정이 지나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육일 날 목요일쯤 되었는데요. 눈이 왔어요. 차를 타고 나가려는데 차에 눈이 소복이 쌓여서 눈 치고 가려면 더 늦을 것 같아서 걸어갔어요. 출근길인데요. 정말 눈 오는 날 모처럼 또 걸어갔는데요. 제가 봄에 한번 걸어가고 이렇게 눈에 올 때 걸어가는 것 같아요. 눈이 하루 종일 와가지고 정말 하루 종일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 있었어요. 십오 분 거리의 길을 걸어가는데도 등허리엔 땀이 나고 또 영상을 찍으니까 손은 시리더라고요. 걷기 운동도 해야 하는데 너무 안 한 것 같아요. 십오 분이면 가는 길을 차로 매일 다니다가 모처럼 걸어갔어요. 눈을 맞으면 옷이 젖으니까 우산을 쓰고 걸어갔어요. 헉헉헉헉 거리는 소리 들리시죠? 명절 때 서울에 다녀오고 우리 조카가 여주에 달인김밥이 있다고 하여서 한번 찾아보니까 제 친구가 지인이 하더라고요.
고춧가루가 든 면포를 힘껏 치대기 시작합니다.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달인의 비법. 이렇게 하는데도 다 이유가 있겠죠? 까지 채소를 넣고 튀겨냅니다.
근데 채소기름과 땅콩 이런 것들이 참 기발하고 정말 정성이 많이 가는 김밥이더라고요.
여기서 대파는 뿌리채 넣는 것이 포인트. 미리 만들어둔 채소 기름을 부어줍니다.
자체적으로 딸이랑 개발했나 봐요. 우엉이 들어간 매운 김밥이 엉매김밥인데 김밥을 사러 한번 가봤어요. 친구는 재료가 떨어져서 재료 사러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와 찰떡 조화를 이루는 이 집 김밥의 메인 재료는 다름 아닌 매운 우엉이라는데요.
그래서 딸만 만나고 왔는데 정말, 어, 소문대로 맛있더라고요. 다섯 줄 사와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곳은 여주 맛집 장명달 술안주 파는 곳이라는데요. 회식을 갔는데 어, 난 술을 안 먹어서 이런 데 처음 가봤어요. 저는 밥순이거든요. 그리고 또 우연히 지인들이 커피숍을 가자 그래서 주말에 갔더니 아는 언니가 또 카페를 운영하시는 거예요. 아, 제 아들이 카페를 하려고 하다가 못하게 됐어요. 카페만 얘기하면 눈이 번쩍 뜨이나 봐요. 아직 준비도 안 됐어요. 음, 본의 아니게 일단은 카페를 보류하고 좀 더 미뤘는데요. 카페 하려면 돈도 많이 들어가잖아요. 정말 실버 카페가 많이 있는데요. 대단한 것 같아요. 요거는 수제 과자인데요. 너무 맛있어 보이죠? 제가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이거 얼마면 될까요?
파란불인데 안 가네?